샤이니의 종현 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믿을 수 없는 충격적인 비보가 전해졌습니다. 스물여덟 꽃다운 나이에 훌쩍 떠나버린 고 샤이니 종현.
미안해 내 탓이야. 고마워 덕분이야. 툭하면 내뱉던 네 그 말버릇 너도 힘든걸.
그가 세상과의 작별을 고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큰 슬픔을 안긴 지난 월요일. 그룹 샤이니의 멤버 종현 씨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경찰에 따르면 오후 네 시 사십이 분 자살을 암시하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받은 친누나가 경찰에 신고했고
숨을 크게 쉬어봐요.
이후 여섯 시 십 분경 서울의 한 레지던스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는데요.
당신의 가슴.
즉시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숨지고 말았습니다. 경찰은 종현 씨의 사망과 관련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사건을 종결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진입했을 때는 집안에는 연기가 자욱했었고요. 이제 환기시키고 이제 환자를 찾아보니까 환자분이 침대 옆에 바닥에 쓰러져 계셨어요. 예, 저희 도착했을 때는 일단 심장이랑 호흡은 없는 상태였어요.
한편 종현 씨와 절친한 사이로 알려진 그룹 디어클라우드의 멤버 나인 씨는 사망 소식이 알려진 다음 날 고인이 남긴 유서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게시했는데요. 이 유서에는 그동안 우울증으로 인해 겪었던 심적 고통들과 스스로 자신을 위로하는 고인의 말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인을 쉽게 떠나보낼 수 없는 많은 이들의 침통한 심정은 추모의 글로 이어졌는데요. 장례식장에 마련된 그의 빈소에는 마지막 배웅을 위한 연예계 동료, 그리고 가수 선후배들의 조문 행렬이 이틀 내내 이어졌습니다. 그를 사랑한 팬들 역시 빈소를 찾아 슬픔을 함께 나눴는데요. 그리고 바로 어제 수백 명의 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고 고 종현 씨의 발인이 슬픔 속에서 엄수됐습니다. 기독교 예식으로 진행된 이날 영결식에서는 생전 종현 씨와 가장 가까운 곳에서 호흡했던 샤이니 멤버들이 상주로서 묵묵히 그의 곁을 지켰고요. 같은 소속사 선배인 슈퍼주니어 멤버들과 함께 관을 운구했습니다. 그리고 고인과 마지막 작별을 고하기 위해 많은 동료들이 자리했는데요.
그를 기억하고 추억하며 마지막 가는 길을 오열과 눈물 속에서 배웅하고 또 애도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오열 속에서 영원히 빛나는 별이 된 고 종현. 그렇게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당장은 참 아쉽고 섭섭하고 눈물 나고 그러겠지만 우린 꼭 다시 만날 거예요. 따뜻한
한편 발인이 끝난 이날 오후, 미처 그에게 전하지 못한 이야기를 담은 키씨의 손편지가 공개돼 우리를 더욱 먹먹하게 만들었는데요.
다시 돌아왔어. 덮어머리 장가오 그런 게 없어도 사실 난 전혀 안 좋아.
이제는 아픔 없는 곳에서 편히 쉬기를 고 김종현 오랫도록 기억하겠습니다.